자, 또 볼게요. 이백팔입니다. 보세요. 이백팔. 맞추면 돼요, 얘는요. 무슨 말이냐. 삼의 십이 에이죠. 로그 삼의 오분의 이가 승재야 B거든. 일단은 승재 얘는 괜찮아. 왜냐하면 밑이 일단 삼으로 통일되어져 있어요. 되겠죠? 네. 그때 로그 삼의 오십 물어봤잖아. 그게 뭐라고요? 피에이 큐비잖아. 자, 보세요. 피에이 더하기 큐비다. 정의 맞니?
네.
오케이. 그럼 가볼게요. 얘는요, 어떻게 한다고 쪼개야 돼요. 즉, 모양이, 주원아, 지금 주어지는 조건이 삼의 십이 에이고 삼의 오분의 이가 B이기 때문에 승재야, 이거 갖다가 이 모양으로 만드는 거야. 로그 삼의 십과 로그 삼의 오분의 이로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만 B를 쓰지. 이해돼? 진짜 돼? 오케이. 자, 아니면 또 얘를 갖다가 이, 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 이 곱하면 어떻게 돼?
십 분의 사.
삼의 십분의 사.
사.
이거는 쪼갤 수 있죠? 얘는 어떻게 쪼개죠? 로그 삼의 사 마이너스 뭐라고요? 로그 삼의 십이죠.
아.
이렇게 쪼갤 수도 있어요. 심지어 얘 쪼개집니다. 이 곱하기 오로 쪼갤 수 있다. 알겠지? 잘 보셔야 됩니다. 되겠지? 아무튼 그런데 얘는 굳이 이걸 이 곱하기 오로 난 쪼개지는 않을 거다. 왜냐하면 얘가 오십이니까 오십은 뭐야? 오 곱하기 십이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십.
근데 어떻게 한다? 얘는 삼에 오 곱하기 그냥 십으로 해. 됐지? 하면 어떻게 돼? 얘는 이게 지금 곱이니까 얘 합으로 이렇게 바뀌죠. 맞나요?
네.
그럼 어떻게 한다고? 로그 삼의 오에 로그 삼의 십이니까 얘는 그냥 뭐다?
삼에 삼에 십. A.
A인 거잖아. 맞죠? 그럼 나는 삼의 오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맞지? 삼의 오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얘가 뭔지 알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뭐 이거 근데 뻔하죠? 왜 뻔하냐 하면, 자, 어떻게 이걸 적절하게 지금 오를 만들 것이냐가 핵심입니다. 어... 어... 끝났네요. 네. 아, 어렵다. 아. 잘 안 보이죠?
네.
어. 자, 만약에 이렇게 쌤 생각을 했어요. 로그 삼의 십과 로그 삼의 오분의 일을 더하면 뭐가 만들어져?
오분의 이.
로그 삼의 사가 만들어지죠. 맞지? 그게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온 거야.
아.
알겠니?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 이거를 나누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두 개를 빼면 어떻게 돼? 진수끼리
예.
나눠지겠죠?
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니요.
이거를 두 개를 빼면 로그끼리 이거를 이렇게 빼잖아요.
네. 아, 네, 네.
빼면 진수끼리는 어떻게 한다?
나눠요.
나누기로 가는 게 이게 역수가 곱해지겠지, 맞지? 이분의 오를 곱하는 거잖아.
네.
그럼 뭐가 만들어져? 빼버리게 되면 로그 삼의 오의 제곱 만들어지죠.
사. 이십. 네.
그게 바로 뭐다? A 빼기 B겠죠. 그러면 이가 앞으로 나오고 넘기면 결국 뭐다? 로그 삼의 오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A 빼기 B겠죠.
음.
네, 그렇게 만드셔도 되고 이 모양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셔야 돼요. 어, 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요? 약간 좀, 약간 좀 어렵게 나왔네요. 모양이. 이게 되겠어? 이 두 개를 일단 빼야 돼요. 오케이. 두 개를 빼면 만들어져요. 두 개를 빼보세요. 오케이? 아니면 또 있나요? 방법이? 어, 이걸 이렇게 하고 여기서 어, 할 수도 있겠네요. 할 수도 있는데 얘는, 얘는 좀 더 복잡한 것 같아요. 일단 두 개를 빼는 게 그래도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한 개다. 얘는 얼마라고? 다시 이분의 얘를 넘겨야 되니까 제곱이 앞으로 나오고 넘기면 얼마라고? 로그 삼의 오는 이분의 a 빼기 b다. 이렇게 되겠죠. 돼요? 오케이. 그럼 두 개를 더하면 결국 두 개를 더하랬기 때문에 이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비다. 얘가 이분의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두 개를 더하니까 일이네요. 일. 두 개를 더하고 두 개를 빼기. 네. 어? 네. 얘는 약간 좀 어렵어요.